오늘 영혼의 아침 식사 시편 100편 4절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오래전에 아프리카에 엄청난 부흥을 가져왔던 불의 전도자 라인하르트 본케 목사님의 중보기도자인 수젯 하팅이라는 어마어마한 영적 전사와 같은 여인을 만난 적이 있어요. 무대 위에서 불을 토하듯이 복음을 외치고 온갖 기적이 다 일어나는 집회 현장에 무대 뒤에는 놀라운 중보기도의 여인 수젯 하팅의 강력한 중보기도가 있었습니다. 제일 궁금한 건 그분의 기도 생활이었어요. 무대 뒤에서 기도하지만 무대 앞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다 알고 있을 만큼 놀라운 기도의 능력은 들을수록 놀라웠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떻게 기도하느냐고 물어봤더랬어요. 답변은 너무 생각 밖으로 생소했습니다. 80%는 찬양합니다. 15%는 감사합니다. 단지 5%만 기도와 간구를 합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감사와 찬송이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대하듯 친밀함 속으로 들어오라는 초청장이라는 것을 실감했었습니다. 장님이 눈을 뜨고 들것에 실려온 사람이 뛰어다니고 주술사들이 품고 있던 칼을 내던지고 회개하는 그 생생한 복음의 현장에서 중계방송 보듯이 지금 군중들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다 알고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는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찬양과 감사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임재의 장소로 들어가십시다. 축복합니다.